오오오, 내려가지 말래, 내려가지 말래, 내려가지 말래, 내려가지 말래. 야, 방금 저게 아닌 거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여러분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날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이 이제 무슨 날이냐. 오늘 이제 제가 저기 그 또 광고를 하나 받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랑 이 지포스 40 시리즈를 쓰면은 대체 일반 그 그래픽 카드와 그 무슨 차이점이 있길래, 네, 40 시리즈를 쓰면은 어떤 차이점이 있길래라는 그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이제 딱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지포스 40 시리즈의 DLSS3 기능과 Reflex 기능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기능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4060 Ti 쓰고 있는데 DLSS 좋던데, 나도 이거 잠깐 잠깐 만져봤는데 와, 남달라요, 남달라. 내가 진짜 예, 여기 있는 컴퓨터 훔쳐가고 싶을 정도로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이제 바로 게임으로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봐야겠죠? Call of Duty Modern Warfare 3. 왜 이 게임을 켰는가? 바로 이 지금 모던 워페어 3에서는 DLSS3라는 성능을 훨씬 더 증가시켜서 차이점에 대해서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DLSS란, 자, 엔비디아 DLSS Frame Generation이라고 하고요. 프레임 생성은 AI를 사용해서 추가 프레임을 렌더링함으로써 프레임 속도를 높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지포스 RTX 40 시리즈 그래픽 카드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기능에 대해서 켰을 때와 껐을 때의 어떤 장단점, 어떤 느낌일까에 대해서 자, 이제 알아봐야죠. 오늘 알아볼 것은 이제 DLSS3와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Reflex 저지연. 엔비디아 Reflex는 시스템 지연 시간을 줄여 PC의 응답성을 높입니다. 야, 말로만 들으면 너무 사기인데요, 이거? 그러니까 말로만 들었을 땐 말이 안 되는데? 이게 약간 조금 말을 들었을 때는 되게 어렵게 그 좀 설명이 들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간단하게 요약해 줄게요, 제가. FPS 같은 경우는 상대가 나왔을 때 나오는 걸 보고 총을 쏘잖아요. 근데 이 엔비디아 Reflex 저지연을 켰을 때 상대가 나오는 그 속도의 그 지연 시간을 줄여가지고 훨씬 더 빠르게 이제 나와가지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더 빠르게 반응을 하고 더 빠르게 총을 갈길 수 있다. 딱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핑도 낮고 이 엔비디아 Reflex 저지연을 딱 이제 켜버리면은 와, 진짜 이제 그 정도로 구라치면 잡혀간다고요?
<clears throat> 그냥 들어 이 새끼야. 자, 아 맞다. 광고할 때 네, 저 음지 워딩 안 쓰겠습니다. 양지 워딩 쓸게요. 이거를 다 꺼본 채로 제가 이제 싱글 플레이를 좀 진행을 해볼 거고요. 이 껐을 때와 켰을 때 좀 차이점을 좀 알아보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가지고 캠페인을 좀 들어가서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텍스처 해상도랑 이방성 텍스처 필터링 모든 게 다 지금 높음 상태거든요. 하지만 아직 키지 않았습니다. Frame generation 아직 키지 않았어요. 와! 와, 야, 진짜 실사 같은데? 그래픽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
조용히 간다. 브라보, 가고 있다. 확인, 진행해. 처리해.
컷!
브라보, 가고 있다.
전대원 시작한다. 브라보 전선 오버.
와, 깔려있는 거 봐!
알겠다. 정전까지 셋, 둘, 하나. 정전.
와, 근데 실제로 이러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다.
전재환, 브라보 킹. 확인. 경비만 처리해. 폭동을 일으킬 때 죄수들을 엄폐물로 쓴다. 클리어. 한 방에 더 있다. 왼쪽. 쓸어버려. 잠깐 내려가지 마. 순장님 처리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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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지 말래, 내려가지 말래, 내려가지 말래, 내려가지 말래.
확인. 블록 1번부터 4번까지 연다. 클리어. 다음 담당 확인해.
야, 방금 저게 아닌 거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경계. 경비들이 눈치챘다. 브라보.
어? 죄수를 쏜 건가?
저기다.
오케이, 클리어. 자, 이쯤 돼서 여러분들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봐왔던 기본적인 약간 이제 세팅, 네, 이제 기본적인 세팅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이제 지포스 40 시리즈의 이제 DLSS3 기능과 Reflex 기능을 켰을 때와 껐을 때의 약간 이제 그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부터 키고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 볼게요. 엔비디아 DLSS Frame Generation 이 기능은 프레임 생성 AI를 사용해서 추가 프레임을 렌더링함으로써 프레임 속도를 높여줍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쓰려면 지포스 40 시리즈가 필요해요. 무조건 필수예요. 필수. 없으면 안 됨. 네, 없으면 안 돼요. 아, 이 Reflex 부분은 보면은 엔비디아 DLSS 요거를 키면은 강제적으로 같이 켜지네. 네. 오!
야, 다른데 그냥? 야, 아까랑 완전히 다른데요, 진짜로? 아니, 아까랑 완전히 다른데요? 끄고 켰을 때 차이가 엄청 심한데? 아, 진짜 개선명해지는데요? 오, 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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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아까 껐을 때랑 켰을 때랑 차이가 너무 심한데, 진짜? 야, 엄청 선명해졌어요, 그냥 게임이. 모든 사물이 다 약간 좀 실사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진짜로? 자, 일단은 이 DLSS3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왜 DLSS3를 모던 워페어 3에서 키느냐? 이 모던 워페어 3가 이 DLSS3의 성능을 훨씬 더 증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프레임 속도를 약간 이제 가속화해서 이게 4K 화면에서 평균 1.8배를 증가시켜주고 최고 수준의 디테일 수준과 해상도, 완전히 새로운 프레임을 생성하고 엔비디아 리플렉스의 기술을 통합하여 최적의 응답성을 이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완전히 지금 다르죠. 예. 오, 야야야야야야, 저기 앞에 오는데? 오, 나이스. 오, 야야. 와, 근데 그래픽 확실히 좋긴 하다. 이게 진짜 이게 실제로 지금 내가 지금 이 모니터 있잖아요. 4K 모니터로 이 DLSS3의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게임하니까 솔직히 훔쳐가고 싶어. 이 컴퓨터 그냥 가져가고 싶어요, 우리 집으로. 너무 좋은데? 일단 렉이 아예 없어요. 방송 키고 게임하는데도 렉 자체가 없고 버벅거리는 것도 없고, 아니 실제로 지금 물이 나한테 튀기는 느낌이 들어요. 아, 내 침이 튀긴 거구나 이거.
다들 널 믿어. 물론이지. 컨테이너는
우와! <clears throat> 아, 놀래라. 아, 갑자기 총알 날라오냐? 얘는 기능 껐나봐요. 그래서 못 피한대. 이지랄 진짜.
트래커가 있어야 미사일을 되찾는다.
자, 이 확연한 차이가 있죠. 껐을 때 이 지금 느낌과 켰을 때 느낌 확실히 차이가 있죠. 이게 그 DLSS3를 껐을 때는 약간 좀 콘크리트, 콘크리트 아니고 컨테이너가 좀 흐리게 흐리게 좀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실제로 이 글도 좀 흐리게 보이는 상황이죠. 조금 흐리고 약간 연기 부분도 약간 조금 이제 좀 흐릿흐릿하게 보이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 DLSS3의 기능을 이렇게 켜버리면은 와, 야 진짜 이게 차이가, 아니 님들 이거 실제로 보면은 차이가 진짜 명확해요. 말이 안 됨. 그러니까 게임에 약간 그거예요. 그래픽을 한 두 단계, 세 단계 더 up됐다고 보면 돼. 이렇게 그래픽카드를 업그레이드를 했는데도 그 막 프레임 드랍이랑 이런 게 없어요. 프레임 드랍이랑 막 이런 게 안 나와. 원래 옛날에는 그래픽 뭐 이제 새로운 게임이 나오면 그래픽 옵션 뭐 그림자 옵션 이런 거 올려버리면은 렉 걸려가지고 막 버벅거리고 프레임 드랍되고 게임을 못했잖아요. 게임이 뭐 그 최적화가 안 됐네 뭐네 이런 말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최적화도 잘 된 게임에서 이 DLSS3의 기능까지 다 키고 울트라 옵션까지 켰는데도 이런 버벅거림과 뭐 버퍼링 뭐 프레임 드랍 이런 게 아예 없이 그래픽카드가 거의 두 단계 향상됐다. 약간 그런 기능을 지금 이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40 시리즈는. 그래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거의 저는 적극 추천하는 바예요. 말이 안 됩니다 이거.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솔직히 얘기할 게 별로 없긴 해요. 이 지포스를 40 시리즈를 썼을 때 변화점만 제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 모던 워페어를 고른 이유도 DLSS3라는 기능을 모던 워페어에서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 기능을 성능을 훨씬 더 좋게, 화질이랑 뭐 이제 더 뭔가 그래픽 이런 게 훨씬 더 향상돼서 보이게 하게끔 약간 그런 능력치가 훨씬 더 높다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지금 모던 워페어 3를 골라서 한 거고, 이 DLSS3를 쓰면은 프레임 속도를 가속화해서 4K 화면에서 평균의 1.8배를 증가시켜주거든요. 최고 수준의 디테일 수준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너무 이게 말이 근데 어려워. 이렇게 말하면은 솔직히 다 못 알아먹어요. 이게 사람들이 이게 진짜 이렇게 말하면은 못 알아먹어. 그냥 DLSS3 쓰면은 화질이 더 깔끔해지고 훨씬 더 선명해지고 훨씬 더 그래픽 향상된다. 요렇게만 알면 돼. 진짜 이게 딱 세 줄 요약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DLSS3를 기능을 껐을 때와 켰을 때의 약간 그 차이점을 확실히 이제 좀 보여드린 거고, 무엇보다도 지금 40 시리즈를 쓰면서 프레임 드랍과 렉이 아예 없고 버벅거림이 아예 없는 거를 지금 제가 플레이해서 확실히 보여드렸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더 빠른 프레임 속도와 빠른 응답성, 그러니까 뛰어난 화질을 제공을 해줄 수 있다라는 점, 이 바로 지포스의 40 시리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리플렉스 기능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요약해서 말하자고 하면은 상대가 나왔을 때 나는 그거를 바로 보고 총을 쏴가지고 맞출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핑에 거의 그러니까 내가 50이고 상대가 10인데 나도 10이고 상대도 10인 느낌으로 게임할 수 있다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리플렉스 기능과 핑을 확실히 좋게 만들고 게임을 하면은 웬만해서 이제 상대가 먼저 나오더라도 내가 먼저 반응해서 먼저 총을 먼저 쏘고 거의 뭐 선빵필승을 가지게 해줄 수 있다. 약간 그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FPS 하면서 억까를 좀 많이 당했을 거예요. 아니, 내가 먼저 쐈고 내가 8대 맞췄는데 왜 상대 안 죽고 내가 먼저 죽고 내가 왜 먼저 피가 다는 거야? 이거를 솔직히 핑의 차이에서 많이 느꼈을 거야. 근데 이 reflex의 기능이 그거를 어느 정도 확실히 잡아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reflex 기능과 이 DLSS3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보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이제 같이 이 지포스 40 시리즈를 썼을 때 DLSS3 기능과 이제 reflex의 기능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시고 내일 만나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세카이로!